자, 일단 녹음이 됐다고 하니까 이제 심경으로 가야죠.
심경. 논어 안연 문인장 읽어주세요.
오늘은 안연 문인창?
103페이지.
아, 선풍기 여기 지금 켜져 있네.
그 소린 것 같아요. 선풍기 소리 들어요.
오세열 선생님 그 목소리가 어때 더 좋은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몇 페이지?
103페이지 안연 문인장.
103페이지.
네. 이제 드디어 논어 그거 이제 갔네요.
안연 문인장. 그 책이 똑같나요?
103페이지.
네, 똑같네.
네, 같죠?
103페이지. 안연 문인장입니다. 이건 뭐 논어에 있는 구절, 굉장히 유명한 구절, 자주 많이 읽었을 것인데 일단 보겠습니다. 안연 문인한데, 안연이 인을 물었어요. 공자에게, 스승에게 인을 물은 제자들이 여러 있죠. 그 중에서 이제 <clears throat> 안연이 인이 무엇입니까? 하고 공자에게 물은 거죠. 자왈 극기복례 위인이니 일일 극기복례면 천하 귀인은 하나니 위인 육이니 이 유인 호재야. 극기복례. 이게 아주 유명한 구절이어서 많이 극기복례 <laughs> 많이 인용되는 구절이죠. 극기복례가 인을 하는 것이다. 극기의 그 기는 이제 사욕이라고 지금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욕을 극복해서, 이때 극자는 극복해다. 예로 돌아가는 것이 인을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일일 극기복례면 하루 동안 극기복례를 하게 되면 천하 귀인원이라. 천하가 인으로 귀결된다.
요 얘기 왜 했을까요? 일일 극기복례면 천하가 인으로 귀결된다. 요 얘기 왜 했을까요? 정말로 하루 극기복례하면은 천하가 다 인으로 귀결되는 건가요? 우선 그게 의심되지 않습니까? 하루 동안 내가 극기복례를 하면은 세상이 다 바뀐다는 거 아니에요? 천하귀인원이다. 지금 세상은 인으로 귀결되지 않고 있어. 싸우고 전쟁하고 막 이러고 있어. 그런데 내가 하루 동안 극기복례를 하면 천하가 바뀐대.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 공자라는 분이 이런 소리를 언뜻 볼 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신 거잖아요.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서 해결책으로 이 얘기를 하셨어요. 위인유기하니 이 유인호재야. 요까지가 공자의 말이에요. 인을 행하는 것이 나로 말미암는 것이다. 인을 행하는 것이 유인호재야. 이 위인 유인호재야 이런 얘기예요. 인을 행하는 것이 남으로 말미암는 것이냐? 인을 행하는 게 나로 말미암는 것이다. 그거는 좀 이해가 가죠. 인을 행하는 게 남으로 인해서 인을 행하는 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인을 행하는 거다. 이건 이해가 가요. 근데 그 인을 행하는 게 극기복례잖아요. 하루 동안 인을 행하면 천하가 인으로 다 귀결된다. 아, 이건 무슨 소리예요? 이거.
그 맞는 말이죠. 그게 그렇지.
맞는 말이에요? <laughs> 어떻게?
나한테는 그렇게 되지. 다른 사람까지도 그렇게 되는 거는 아니지만 나한테 있어서는 그렇게 되는 거지.
나한테 있어서는,
그 유기에서 그런 유기의 상태에서는 천하가 귀인을 하는 거지. 유인에서는 안 되지만 유기에서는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로 말미암는데 천하는 아니잖아요, 자기가.
그렇지. 유기. 그러니까 유기에서는 가능한 거고 유인까지는 아니지.
유기에서는 어떻게 가능해? 천하가 귀인하는 게 가능하다고요?
아, 나한테서는 가능한 거지 그게.
유기에서는 천하가 귀인하는 게 가능하다고요?
예.
이 천하는 이 객관적인 모든 세계인데 이게 인으로 귀결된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천하가 다 인의 상태니까
아, 천하가 인의 상태다?
그렇게
본래는 천하가 인의 상태다?
그 인의 상태에서 유기에서는 그 천하가 귀인 되는 상태가 가능한 거고
유기에서는 천하의
유인은 불가하지 그건.
예, 거의 근접했네. 이게 어떤 거를 먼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냐면, 우리는 이 천하가 전쟁의 상태, 응? 인이 아닌 상태로 이 천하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과학의 세계, 응? 약육강식의 세계, 전부 비인의 상태잖아요. 불인의 상태로 천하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공자는 아니야. 공자는 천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인의 상태야. 완벽한 인의 상태예요. 천하 자체가. 그런데 지금 내가 인을 행하는 게, 그러니까 원래는 어떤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였어요. 근데 인을 행하는 게 점점 사람들이 생활하면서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이 뭡니까? 인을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잠깐 묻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자가 하는 말이 인을 행하는 것은 극기복례다.
자기의 사사로운 욕심을 극복해서 여기서 예는 예절 하나하나 뭐 절하고 이런 예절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주 자연의 본래 상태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예요. 자기의 욕심을 극복해서 원래, 여기서 예는 우리가 원래 있던 상태, 인간도 원래 어떤 상태에 있었겠어요? 인의 상태에 원래 있었어, 인도 사람도. 그게 그래서 요 일일극기복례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원래 상태는 뭐예요? 우주자연 인간 세상이 다 인의 상태예요, 원래. 그런데 지금 인간 사회에서 계속 살다 보니까 이 극기복례하는 게 굉장히 인을 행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그런데 당신이 사욕을 극복해서 하루만 극기복례를 하면 바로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이런 뜻이에요. 천하귀인을 한다는 얘기는. 이 말, 천하가 인으로 귀결된다는 이 말을 이건 공자의 뻥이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어? 그런데 이 공자의 얘기를 사실대로 이해하려면 이 전제가 우리하고 완전히 달라요. 우리는 우주 자연, 인간 사회가 어떻게 있어요? 과학적 지식 같은 거 많이 주입이 돼서, 응? 약육강식의 세계, 관찰의 세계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있잖아요. 우주 자연, 이 현상을, 우주 자연 현상을. 공자는 그렇게 인식하고 있지 않아요. 어떻게 인식하고 있어요? 완벽한 인의 상태로 지금 우주 자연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야. 원래 그렇게 돌아가야 돼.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전부 잊어먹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라도 극기복례를 하게 되면 원래 상태가 이런 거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원래 상태가 이게 인으로 다 귀결되네. 그 천하가 귀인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번째 구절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위인유기하니 유인호재야. 아, 니만 바꾸면 돼. 그런 얘기예요. 아, 세상이 안 바뀝니다. 우리는 가장 큰 문제가 뭐야? 세상이 약육강식의 시대, 그 세상이고 냉철한 과학 관찰의 세상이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세상 그렇지 않아. 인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뭐 때문이야? 너의 잘못 때문이야. 네가 바라보는 관점의 잘못 때문이야. 이게 이런 얘기예요. 위인유기라는 게. 네 관점만 바꾸면 남의 관점 백날 바꿔야 소용없어. 자, 그러니까 안연이 벌써 이 얘기를 다 알아들은 거예요. 이거는. 예? 아, 세상이 이렇다는 얘기를 공자는 하시는구나. 그래서 바꾸는 거는 내가 바꿔야 되는 거구나. 나만 바꾸면 되네. 세상 탓하고 우주 탓하고 할 일이 아니네. 우주는 원래 인으로 똘똘 뭉쳐져 있는 게 이 우주 자연이네. 그걸 내가 못 느끼고 있었구나. 그래서 안연은 그거 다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하는 말이 뭐예요? 감청기목하노이다.
청.
청감 청문기목하노이다.
청문 기목.
청문기목하노이다. 그 목이라는 건 구체적인 실천 조목을 묻겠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선생님 말한 대로, 에? 선생님 말한 대로 우주자연의 인으로 가득 차 있고 내가 지금 바라보는 관점이 잘못돼서 인을 행하지 못하고 있어. 그래서 극기복례에서 인을 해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체적인 실천 조목을 얘기해 주세요. 극기복례라는 말도 굉장히 추상적인 말이라 이거예요. 자, 그랬더니 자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비례물시하며 비례물청하며 비례물언하며 비례물동이니라. 얘가 아니면 보지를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를 말고, 얘가 아니면 말하지를 말고, 얘가 아니면 움직이지를 마라.
아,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그 구체적인 절목에 왜 이 얘기가 나올까요? 비례 물시. 요거 하나만 우선 얘기해 보자. 아유, 어떤 제 처음 논어 배울 때 이 비례 물시를 옆에서, 응? 외국에는 막 길거리에서 뽀뽀하는 여자들, 남녀들 있잖아요. 특히 뭐 우리 한국 같은데 미군 부대 이렇게 가보면 막 길거리에서 다 뽀뽀하고 뭐 키스하고 해요. 그거 이 우리 한국적인 이런 관념으로 이렇게 보면 비례죠. 그러면 비례 보지 마. 보지 마. 이 비례 물시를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더라고요. 얘가 아닌 거는 보지 마. 피해. 응? 그런 얘기일까요? 얘가 아니면 듣지를 마. 이미 들렸는데 뭐 얘 <laughs> 어떻게 듣지를 말아요. 안 들으려고 그래. 얘가 아닌 것들은 안 들으려고 그래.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요. 이 비례물시 청원동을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요. 뭐 말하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말고, 응? 듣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굉장히 뭐 어떻게 돼요? 위축되는 거죠. 위축된 삶을 사는 거죠. 과연 공자가 안연에게 인을 행하는 구체적인 절목으로 이런 얘기를, 얘가 아닌 거는 막 보지도 마. 응? 도망다녀. 듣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움직이지도 말고 이런 얘기일까요? 그러면 어떤 얘기일까요? 앞에 지금 얘기하고 연관지어서 해석한다면 얘는 뭐였죠? 이 세상의 우주자연의 질서였어요. 얘는. 그래서 예로 복귀한다고 그랬죠. 우주자연의 질서는 아까 공자는 어떻게 본다고 그랬죠? 너무나 조화로운 인이 꽉 차 있는 세상이 예예요.
인이 꽉 차 있는 세상이 아닌 것들, 그건 보지를 말라는 거예요. 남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남에게 강탈하고 이런 건 다 뭘까요? 비례죠, 비례. 비례가 왜 일어나냐 이런 거 연구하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비례 물시라는 거는. 그럼 뭘 하라는 거예요? 예를 보고 예를 연구하라는 거예요. 원래 있는 이 우주자연에 가득 차 있는 인을, 예를 연구해야지. 보기도 바빠. 근데 아닌 것들을 자꾸만 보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서 나중에는 생각이 어떻게 바뀌어요? 이 세상은 불인으로 가득 차 있다. 살인자들로 가득 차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출발이 이 인을 알려면 출발부터 달라야 돼. 그런 얘기예요. 안연한테. 그러니까 우리 흔히 그냥 어떻게 공부하다 보면 세상을 어떤 식으로 보게 됩니까? 도둑놈들로 가득 차 있는 세상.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냥. 누가 그런 선입견을 주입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그렇게 갖고 있어요. 언제 깜빡 잘못하면 속임수 당할지 몰라. 그죠? 그런 상태에서는 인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아니, 복례, 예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예가 없잖아요. 이 세상이 전부 악마로 가득 차 있는데 뭔 예로 돌아가요? 돌아갈 예가 없어요. 이 세상이 예로, 인으로 가득 찼다고 생각했을 때 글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가 아닌 것들, 전쟁이나 사기치고 이런 것들을 자꾸만 먼저 보면 안 돼. 얘를 먼저 봐야 돼. 얘에 익숙해지고. 그리고 나서 힘이 됐을 때 비례를 어떻게 제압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건지 그건 그 다음 얘기야. 힘도 없는 사람이 세상 관점도 제대로 확립이 안 된 사람이 이 세상 전쟁하는 거, 어? 나쁜 것들만 머릿속에 잔뜩 갖고 이 세상은 어? 악마의 소굴통이라는 생각, 선입견에 꽉 사로잡히는 사람이 뭔 인을 하겠다는 거예요? 뭔 인은 못해요. 그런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비례물시 청원동. 우선 네 모든 관점을 온전한 예에 집중해라. 그런 얘기예요. 시청원동 보지 말고 막 도망다녀라 이런 뜻이 아니고 먼저 네 관점을 인에, 예에 집중해라. 이 세상 잘 찾아봐. 온전한 사랑의 인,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어요. 아, 그래서 세상이 원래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거를 먼저 알아요. 그게 비례물시청원동의 얘기. 그거 우리 일거수일투족 가정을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 부모님, 예? 얼마나 매일매일 여러 가지로 사랑을 베풀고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 느끼고 있나요? 꼭 부모님 아니라 친구, 뭐 선생님 등등 주변 사람들의 여러 도움, 이런 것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로 세상이 가득 차 있고 그런 거로 돌아간다는 것들에 대한 관찰. 그러니까 얘가 아니면 보질 말라는 얘기는 보질 말라는데 주안점이 있는 게 아니고 얘를 찾아보라는 얘기예요. 비례물청이라는 건 얘가 아닌 걸 듣지 말라는데 주안점이 있는 게 아니라 중요한 예를 들으라는 거예요. 예를 찾아서 들어라. 예의 소리, 인의 소리, 이 세상에 얼마나 많냐.
예가 아닌 것은 말하지 말라는 얘기는 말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훌륭한 진리, 예, 인을 찾아서 말하라 이런 얘기예요. 비례물동이라는 얘기는 움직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를 실천하라 이런 얘기예요. 적극적으로. 그러기도 바빠. 그러기도 네 24시간이 모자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안연이 벌써 딱 얘기하잖아요. 회수불민이나 제가 민첩 부지런하지 못하지만 청사사어인이다. 이 말씀을 섬기겠습니다. 평생 동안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100% 이해를 딱 하고 있는 거죠. 원주를 보겠습니다. 양자왈. 양자는 양웅이에요. 양웅. 한나라 말기, 전한시대 말기의 학자예요. 전한 후한. 요게 이분이 성선학 혼재설을 주장하신 분 중에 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 한나라 당나라 때는 굉장히 훌륭한 학자로 이제 칭송을 했는데, 이 송나라로 오면서 성리학자들, 주자 이런 분들이 아주 형편없다. 특히 정자 이런 분들이 이 양웅을 평가절하했는데, 그래도 요 말은 이제 또 좀 승기지사를 위지극이라, 자기의 사사로운 욕구를 이기는 것, 이것을 극이라고 한다. 극기복례 극. 그 다음 이천선생활 비례처 변시사의니 여하득인 일이요. 예가 아닌 곳에 곧 사적인 욕심이 있다. 비례처에서 어떻게 인을 얻을 수 있겠는가?
범인이 수시극진기사하야 개귀열해야야 방시시인이니라. 무릇 사람이 수시 반드시 극진기사 자기의 사사로운 욕심을 남김없이 다해서, 남김없이 다한다는 얘기는 샅샅이 밝혀서 사사로운 욕심을 전부 극복하고 제거하고 떨려내고, 그래서 모두 귀열에 예로 돌아가야 방시시인이라, 바야흐로 그래야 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다. 사사로운 욕심들을 전부 털려내고 사사로운 욕심을 전부 떨어냈는데도 여전히 해야 될 것, 그게 있을 수 있죠. 그게 인이라는 거예요.
5시 반에 끝내야 되니까 한 5분 쉬었다가.
그럴까요? 예. 쉬었다 합시다.